검은색 가방을 들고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경호 인력과 함께 나타났고 이제 특검 사무실이 위치한 케이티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초 이곳에서 기자들의 질문이 있을 예정이었지만 특검 그리고 경호 인력의 협의하에 이 외부에서 하지 않고 건물 안에서 질문을 하는 것으로 협의가 됐습니다. 현재 취재진들이 양쪽으로 위치한 건물 입구를 통해서 특검 사무실이 위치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네, 에스컬레이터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왔고요. 에스컬레이터를 타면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층에서 현재 기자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컬레이터를 올라탔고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리게 되면 기자들이 포토라인을 설치하고 질문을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과연 어떤 입장을 밝힐지, 아니면 어, 남편과 달리 국민께 사과의 말을 할지, 아니면 그냥 들어갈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에스컬레이터가 이 층에 네, 네, 도달을 하면서 네, 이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제 지금 저희가 포토라인에서 네, 촬영을 하면서 취재를 하고 있고요. 경호 인력이 네, 옆에서 포토라인의 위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경호 인력과 특검이 협의를 했기 때문에 정확히 질문을 하는 위치가 정해져 있고요. 네, 이제 그 위치에 서게 됩니다. 네, 이제 보시죠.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국민에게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추가 질문 말씀.
항상 죄송합니다.
명품 목걸이와 명품 백은 왜?
네, 조금 전 포토라인에 서서 입장을 밝혔습니다.